안녕하세요. 뜨개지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또 재밌는 걸 해볼 건데요. 제가 요거는 1년 전, 2년 전 이때쯤 뜬 이게 클러치백이거든요. 이렇게 이게 진주가 하나하나 다 열려요. 다 열어놓으면 불편하니까 지금 요만큼만 열어놨는데, 이게 처음 뜰 때하고 떴을 때하고 다르게 지금 몇 년 지나니까 이게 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허물거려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풀을 먹여서 좀 더 빳빳하게 클러치 이렇게 들었을 때 좀 각이 잡히게 만들고 싶고, 또 얘는 작년에 뜬 가방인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가방이었거든요. 아마 영상이 있는데 그 원통형 백을 찾아보시면 이게 딱 각이 잡혀가지고 동그랗게 그대로 바스켓백이 돼가지고 예쁜데 지금 이렇게 됐죠. 이거 이제 들고 싶지 않죠. 근데 이거 제가 너무 공들였던 가방이고 정말 예뻤었기 때문에 올해도 들고 싶어요. 그래서 <laughs> 이거를 복원을 시켜보고 싶어가지고 풀을 먹여볼 거예요. 제가 이걸 성공하면 니트님들이 이 영상을 볼 수 있고, 제가 이걸 복원 못했으면 이 영상이 날아가겠죠. 한번 풀을 먹여볼게요. 풀 먹이는 영상을 몇 번 해서 본 적이 있으실 건데, 물 500ml에 요거로 한 숟가락 이렇게 소복이 싸서 한 숟가락에서 5분 정도 끓여줬습니다. 근데 제가 한 좀 미지근할 때 했어야 되는데 한숨 자버리는 바람에 여기 <laughs> 위에 살짝 이렇게 막도 생기고 했네요. 이런 거 이렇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그냥 녹여주면 돼요. 다 해가지고 한번 풀을 먹여볼게요. 그리고 하나 더는 요거는 저기 작년에 했던 가방이고 풀 먹여서 아직도 상태가 예쁜데 여기를 이렇게 오그라진 상태로 제가 보관을 했었던가 봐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이걸 조금만 해가지고 요거는 안 닿아야 되겠죠. 그냥 또 끓이기 싫으니까 요거를 펴서 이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펴서 말려볼 거예요. 그러면 요게 상태가 괜찮아지겠죠? 이렇게 해갖고 아이고 요렇게 편 상태로 말리면은 수정이 될 것 같아요. 요건 좀 이따 좀 더 닦아낼 거예요. 이걸 일단 놔두고 이대로 말릴 거니까 놔두고. 자, 요거부터 해볼게요. 짠. 에이씨, 좀 큰 통에다 할 건데, 그죠?
<laughs> 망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저도 이 가방은 안 해봐가지고 지금 좀 불안하긴 한데 여기까지 묻힐 필요 없을 것 같아. 큰 통에다 했으면 더 좋았을 건데, 그죠? 어쨌든 풀을 잘 조물조물 묻혀서 잘 말리면 될 거예요. 지가 되겠지. 요거는 이쪽은 사실은 풀을 안 먹여도 되는 쪽이야. 근데 같이 달렸으니까 할 수 없죠. 이렇게 풀을 좀 묻혀서, 원래는 더 조물조물 해주면 좋겠지만 지금 작은 데서 일단 이렇게 해갖고 <laughs> 요거를 모양을 잡아주려고 집에 살림살이를 다 찾다 보니까 이게 <laughs> 있잖아. 이거 우리 뭔지 알죠? 이마트에서 파는 쿠키인가 그럴 거야. 여기다가 씌워가지고 모양을 잡아볼 거예요. 거의 맞더라고요. 내가 씌워봤거든요. 자, 이렇게. 아유, 별짓을 다 하죠. <laughs> 자, 봐봐요. 딱 맞죠? 모양을 요대로 잡아줄 거예요. <laughs> 잘 될라나? 잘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어쩜 이렇게 이게 딱 맞는지 이거에 맞춰서 뜬 것도 아닌데, 사실은 가방 바닥 갖고 온통을 만들어 가지고 해볼까 하고 생각 중인데 여기 눈에 띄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봐봐. 위에 요 길이도 잘 맞죠? 이렇게 <laughs> 뭘 하는 건지. 자, 해갖고 이거요. 여기 살짝 라인이 들어가긴 한데 그래도 딱 서 있으면은 예쁠 것 같아요. 잘 만져줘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그늘에다가 하루 정도 말리면서 상태를 봐가면서 이렇게 만져줘야 돼요. 이렇게 말리면서 잘 되고 있게 잘 잡아주는 게 중요하겠죠. 이렇게. 됐어. 요거는 나중에 이게 뻣뻣하면 안 되잖아요. 얘는 저기 마르는 과정에서 이렇게 자꾸 만져주면 이렇게 힘을 빼줘야 돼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갖고 그대로 말리면 말릴 거예요. 이렇게 갖고 여기다가 이렇게 씌워갖고 말릴까? 이거 모자통인데 이렇게 얘는 중요하지 않은데 이거 국물을 좀 짜주면 좋아요. 오, 이것도 통도 여기다 잘 맞아요. 그래갖고 햇볕이 아니라 바람 잘 통하는 그늘에서 그대로 말려줄 거예요. 그대로. 아니, 내가 지금 제가 이거 카메라를 만질 수가 없어. 이래가지고 일단 여기 놔두고 이거 잘 보여주면 좋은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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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돼? 요렇게 요대로 해갖고 그늘에 말려줄 거예요. 그리고 아까 가방 어디 갔나? 자, 이거 갖고 <laughs> 이거도 뭐 망가지면 말지 뭐 가방 뭐. 근데 이 가방 진짜 예쁜데 이것도 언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이 덩어리 있으면 안 좋죠. 덩어리는 이제 좀 버리고 그 대신 조물조물해서 안에까지 풀기가 들어가야 돼요. <laughs> 재밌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덩어리는 이제 이렇게 없애줘야지. 이렇게 짜줘야지. 이런데 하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좀 더 덩어리 있으면 안 돼. 채에다 받치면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했어요. 자, 이래갖고 이거 고급스럽고 클러치 정말 예뻐요. 우리 고모는 이거 다른 색깔로 해도 예쁘고 예쁜데 제가 소개를 안 시켜줬어요. 바빠서. 자, 요렇게 됐죠. 요거는 모양이 요대로 잡으면 되니까 이렇게 반듯한 데다가 펴갖고 말릴 거예요. 말리면서도 한쪽으로 이렇게 요 끝에랑 요렇게 예쁘게 잡아주는 게 중요하겠죠. 이렇게. 이 가방 특이하죠. 우아하지 않아요? 이브닝백처럼 보이죠? 자, 예쁜 원피스랑 입으면 좋습니다. 이거 귀찮죠? 이거 하나하나 잠글려면. 근데 예쁜 건 좀 귀찮아도 돼. 그죠? 여기에 고리도 달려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이게 이렇게 손에 싹 이렇게 클러치백으로 들고 싶어가지고 이대로 말리고, 이제 말리다가 이런데 아직 풀이 다 들어갔어. 풀 좀 더 가게 해줄까? 상관없어요. 얘 빳빳하게 할 생각은 아니고 약간만 힘을 주면 되거든요. 지금 너무 흐물거려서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말리면 돼요. 알겠죠? 요거 성공하면 난리가 났네. 성공하면 이씬 다시 준비할게요. 한 이틀 걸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신입니다. 이신은 이게 완성이 돼서 성공하면 제가 영상 업로드 한다 그랬잖아요. 자, 결과가 빳빳하니 보통 가죽 정도의 느낌으로 힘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내가 한번 들고 나갔다 왔기 때문에 약간 이제 부드러워지긴 했지만 요 정도는 괜찮아요. 그 앞에 풀 하기 전에는 정말 이렇게 안 이뻤거든요. 근데 풀 해놓으니까 훨씬 더 색감도 더 진해지고 더 새거 같은 느낌이 드네요. 하는 김에 요것도 라벨도 새로 맞춘 블랙 라벨로 바꿨어요. 자세히 보시면 지우 돼 있죠. 그래서 새 가방이 돼서 엄청 기분 좋게 이 가방은 이렇게 클러치로 들고 다니는 거예요. 좀 우아한 느낌 살리고 싶을 때는 요 가방을 들고 나갑니다. 그래서 성공했고, 자, 요거가 문제였죠. 풀이 팍 죽어갖고. 근데 어때요? 너무나 뗀뗀하죠. 이 가방도 어제 제가 외출할 때 나갔다 왔어요. 근데 이마트 그 쿠키 통이 요렇게 여기가 볼록하잖아요. <laughs> 그 모양이 그대로 살아버렸네. 얘는 원래 일자였는데요. 그거 감안하시고 통 찾으실 때 이게 <laughs> 안 이쁜 것 같으면 일자로 된 통을 찾으셔야 돼. 풀할 때. 그래서 제가 이 가방은 이제 사이즈 보시라고 여러 가지를 넣어봤는데, 하면서 줄도 바꾸고, 이 줄도 원래 이거 줄이었는데 이제 또 새 가방 느낌 날라고 진주를 꼽아봤어요. 그리고 원래 이 가방은 여기에 이렇게 망이 들어있어 가지고 안에 거 보이고 싶지 않을 때는 이렇게 잠궈주면 돼요. 스토퍼도 새로 바꿨고 줄도 진한 색으로 바꿨어요. 그죠? 그리고 요거 이게 번거롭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안에다 펼쳐버리고 요렇게 씁니다. 요거는 마늘 파우치, 요거는 동전 지갑, 요거는 텀블러. 커피가 지금 가득 들어있어요. 제가 요새 커피 배우러 다녀서 아주 재밌어요. 어때요? 크죠? 아니, 지금 화면상 커 보이는데 지금 딱 들고 다니기, 여기에 뭐 양산도 꽂을 수 있고 선글라스까지 들어갈 만한 그런 가방이 약간 크죠? 이렇게 들고 다니면 아주 예쁜 가방입니다. 이렇게 이제 다음번에 보여드릴 가방, 오늘 완성해서 아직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려면 아직 멀었어요. 너무 귀엽죠? 오늘 이거 들고 나갔어요. 근데 너무 이쁘더라고. 내가 내 가방만 쳐다보고 있어. <laughs> 뜨기도 너무 쉽고 얘도 비밀 있겠죠? 처음부터 이 모양이 안 나오죠? 풀을 했죠? 근데 깜짝 놀라는 통에다가 맞춰서 했어요. 처음부터 그 통에 맞춰서 떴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건 나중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laughs> 나중에 재미없어질 것 같아. 오늘 여기까지 완성된 거 보여드렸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